안녕하세요. 어썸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켈리최의 100일 아침 습관의 기적의 한 부분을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 인생의 선장은 누구인가? 시간이 부자를 만든다. 당신은 부자가 되고 싶은가? 부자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나는 부자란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은 안 할 수 있는 사람, 내가 하고 싶은 일에 충분한 시간을 쓸 수 있는 사람이라 생각한다. 어떤 이는 돈만 많고 시간이 없을 수 있다. 또 어떤 이는 시간만 많고 돈이 없을 수도 있다. 돈도 시간도 많은 부자가 진정한 부자다. 그렇기에 부자가 되려면 시간 관리는 필수다. 시간과 돈은 그 속성이 유사한 측면이 있다. 돈과 마찬가지로 시간도 흘러가는 속성이 있어 가둬두거나 영원히 붙잡아 둘 수는 없다. 돈과 시간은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잘 흘려보내야 하는 것이다. 돈은 흘러들어오고 흘러나가는 것이라 내 그릇만큼 고이고 흘러간다. 거머쥐려고 하면 오히려 담기지 않는다. 돈은 잘 관리해야 하는 것이고 사람을 사랑하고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의 크기를 키우면 거기에는 더 큰 돈이 담길 수밖에 없다. 돈의 그릇을 키우면 돈이 많이 담기는 것처럼 시간도 마찬가지다. 시간 그릇을 키우면 내가 주도할 수 있는 시간이 양적, 질적으로 늘어난다. 삶의 여유와 평안함이 늘 넘쳐 흐르게 된다. 부자가 되고 싶다고 해서 돈에 끌려다니면 안 된다. 물론 돈에 쫓겨서도 안 된다. 다른 사람들이 다 하니까 주식을 해보자, 펀드를 해보자 한다거나 내 상황과 맞지 않은데 무리하며 쫓아가서는 안 된다. 쫓아간다는 것 자체가 부의 이동을 의미하고 이는 곧 그 부를 잡을 수 없게 되었음을 뜻한다. 시간도 마찬가지다. 시간에 끌려다녀서도 쫓겨서도 안 된다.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욕망을 채우는데 내 시간을 쓰거나 알맞은 시간을 들이지 않은 채로 성급하게 결과를 내려고 해서도 안 된다. 시간을 잘 관리하면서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에 시간을 더 쓰기로 하면 그만큼 시간의 양적, 질적 가치가 높아진다. 누구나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열심히 사는 일은 정말로 중요하다. 그러나 열심히 산 순서대로 부자가 되거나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은 절대로 아니다. 사업의 대차게 실패하기 전까지 나 또한 열심히 사는 것이 성공의 진리라고 여기며 살았다. 하지만 계획 없이 노력만 할수록 더 가난해지고 지쳐갈 뿐이다. 부자들이 가진 부의 도구를 몰랐기 때문이다.
자신에게 주어진 자원을 최적으로 활용할 줄 알아야 한다. 우리에게 주어진 최적의 자원은 바로 시간이다. 부자든 빈자든 누구에게나 24시간이 주어진다는 것만은 우리가 부정하거나 불평할 수 없는 진리다. 부자가 된 사람들은 이 시간을 현명하게 사용한 사람들이다. 예외는 없다. 특히 남들이 생각하기에 정말 빠르게 부를 이룬 사람들은 시간 활용에 집착해 마침내 시간을 자기 편으로 만든 사람들이다. 돈의 주인이 되려면 먼저 시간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 시간 부자가 되는 길, 시간의 주인이 되는 길은 단연코 아침 시간 활용에 달려있다. 아침 활용의 기술을 전하는 이 책은 결국 당신의 시간 그릇을 키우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쓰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만큼 아침 시간은 부와 성공의 결정적 단초다. 내가 소개한 아침 활용의 기술을 시간 그릇 키우기라는 더 큰 맥락에서 바라보길 바란다. 아침부터 허둥거리고 일정에 쫓겨 떠밀리듯 움직이는 사람은 점심도 저녁도 그 패턴으로 살게 된다. 아침을 장악하는 사람은 점심도 저녁도 자기 의지대로 산다. 그렇게 하루의 주인이자 인생의 주인공이 된다. 나 역시 아침 시간을 통해 잠재의식에 꿈을 새겨 넣으며 단 5년 만에 거대한 성공을 이뤘다. 애초에 목표한 수치를 수십 배 넘어선 성취였다. 매분 매초 꿈을 이루는 데 전념한 결과다. 그렇게 시간을 주도하게 된 끝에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 그러던 어느 날 원하는 만큼 돈을 벌고도 계속 더 벌려고 하는 나 자신을 발견했다. 나뿐만이 아닐 것이다. 많은 사람이 쉴 줄을 모른다. 더 이상 돈을 버는데 시간을 써서는 안 되겠다는 깨달음이 찾아왔다. 내가 진정 원하는 삶은 지금보다 더 성장하는 삶이었다. 그때를 전환점으로 회사를 전문 경영인에게 맡기고 가족과 함께 1년간 요트를 타고 세계여행을 떠났다. 바다 위에서는 태양도 달도 두세 배 더 커 보인다. 보이지 않던 내면의 소리도 들린다. 시간은 천천히 흐르고 내 곁에 있는 사랑하는 이의 숨결이 더 감사하게 느껴진다. 도시의 소음이 허락되지 않는 망망대해에서는 시간의 숨결도 온전히 느껴진다. 시간이 긴 꼬리로 포물선을 그리며 저 멀리 사라지는 모습이 보인다. 사람이 죽기 전에 후회하는 것은 직업적, 경제적 실패가 아니다. 죽음은 한정된 삶에서 우리가 최우선으로 삼아야 할 가치가 무엇인지 깨닫게 한다. 억만금을 가진 사람이라도 임종시 손을 잡아줄 단 한 사람이 없다면 그의 삶이 성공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
나이가 들수록 죽음을 구체적으로 생각하게 된다. 그럴 때마다 오로지 사랑했던 사람들과 함께했던 찰나만이 꺼지지 않는 빛으로 남는다. 사랑하는 사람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하면 이것만큼 후회되는 일도 없다. 지금 당신의 시간은 어디로 향해 흐르고 있는지 반드시 점검해보라. 이상 켈리최의 100일 아침 습관의 기적의 한 부분을 낭독해드렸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가치 있는 시간을 보내셨나요? 돈은 금이고 시간은 다이아몬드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돈보다 시간이 더 중요하단 말이죠. 오늘 나에게 스쳐 지나간 시간을 주도적으로 사용했는지 아니면 시간에 이끌려 하루를 보냈는지 생각해 보세요. 내일부터는 내 의지대로 아침을 이끌어 나가보는 건 어떤가요? 작은 목표와 작은 성공으로 아침을 시작한다면 하루를 주도적으로 시작하는 첫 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주도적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날이 쌓이게 되면 시간에 이끌리는 삶이 아닌 시간을 지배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도 책을 읽고 사색하고 어제보다 한 뼘 더 성장한 나를 만납니다. 이상 어썸 인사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